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재입니다. 내일 남부 일부 내륙의 대기 불안정으로 낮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강원 동해안 지방은 오후부터, 경북 동해안 지방은 밤부터 비가 시작돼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서울 지역에는 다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내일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가 예상돼 무덥겠고요. 전국적으로도 폭염이 예상됩니다. 수요일까지는 이렇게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 후반부터는 폭염과 열대야는 누그러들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도 이십오 도 밑으로 내려가 한결 잠들기 수월해지겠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남부지역으로 비가 자주 내리면서 더위를 식혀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춘천 삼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 일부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낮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광주 삼십육 도, 대구 삼십삼 도로 오늘과 비교해 조금 낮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강원 동해안 지방은 오후부터, 경북 동해안 지방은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 울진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남해와 동해상엔 비 소식이 있고요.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